멋있지. 경포에 가면은 커피가 유명한 강릉인가? 커피는? 어, 거기에 가면 이제 커피빵이랑 커피 마시고 더럽게 비싸죠. 딱히 맛있는지도 모르겠더라고. 확실히 내 입은 좀 저렴해. 그래서 그거지. 내가 맛없으면 진짜 맛없는 거야. 어, 난 웬만하면 맛있어. 이게 경포호예요. 옆에 이렇게 모래밭이 있지. 찾아간 날 바람 한 점 없었나 봐. 어, 뭐라고 표현하냐면 얼음을 다리미로 다려놓은 것 같이 반질반질. 물이 너무 깨끗해서 여기 모래알이 몇 개인지 다 셀 수 있을 만큼 깨끗해. 여기 굳이 따지면 이렇게 육지가 있고 바다가 있고 경포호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리가 하나 있는데 강문교, 이렇게 다리가 하나 있는데 강문교, 강문교 넘어서 바다가 보일 거예요. 그 다음 이 경포호가 오래된 소나무로 쭉 둘러싸여 있어. 그리고 옆에 이렇게 차, 가운데에 작은 성이랑 정자 같은 게 하나 있는 거예요. 서울 사람한테 물어봐. 경포하면 뭐가 제일 떠오릅니까? 경포호수 경치 너무 멋지지 라는 얘기보다 경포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옛날에 홍랑이라고 하는 기생 그 사건이 최고지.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일단 기다려. 홍랑이라고 하는 기생하고 얽혀있는 옛날 얘기 경포하면 역시 그거지 라고 했었고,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막상 와서 경포 호수를 보니까 그 옛날 이야기는 다 갖다 버려. 경포 호수 직접 보면 쩔어. 그런 옛날 얘기 떠오르지도 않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됐을까? 자, 그럼 이제 위로 잠깐 올라올게요. 홍장이라고 하는 기생하고 얽혀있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얘기는 읽어볼게요. 고려 우왕 때 강원 감사인 박신과 강릉의 명기 기생 홍장 사이의 고사. 박신이 강릉에 왔다가 홍장을 만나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는데 완전 신분을 뛰넘는 사랑이지. 박신의 감사 임기가 만료되어서 떠나야 했었지. 강릉부사 조은율이 와서 거짓으로 홍장이 갑자기 죽었다라고 하니까 비탄에 젖어 며칠 쉬기로 한 박신은 경포로 뱃놀이를 갑니다. 좀 들떨어지지 않았냐? 그렇게 좋아했던 여자가 죽었다라는데 가서 확인도 안 하고?
조은율은 따로 홍장에게 선녀처럼 분장하라고 말해두고 배 위에서 흥이 무르익자 박씨는 홍장이 너무 보고 싶다 울고 자빠져 있을 때 선녀 분장한 홍장의 배를 보고 놀라서 자세히 가고 홍장인 걸 깨달았고, 아유, 내가 주변에 거짓말에 당했구나. 좌중은 손뼉을 치면서 웃었습니다. 박신이 크크크 멍청이. 이런 얘기가 있었고, 경포의 정밀미, 조용하고 아름다운 경포에 비해 홍장의 고사가 지나치게 야단스럽다. 경포하면 경포의 그 경치 자체야. 홍장고사 얘기 그딴 거 꺼내지도 말어 라고 할 거라. 앞부분으로 이제 돌아와서 시작할게요. 경포 호수와 동해의 아름다움, 사양, 해질녘, 현산에 철쭉꽃을 무늬 발와 잇따라 밟아가면서, 철쭉꽃이 피었다가 떨어지고 그거 이제 떨어진 꽃잎 밟으면서 우계지륜, 아, 이 아저씨 술 한잔 했네. 자, 우계지륜 뭐예요? 깃털을 단 신선이 탄다라는 수레. 우계지륜이 경포로 내려간다. 우계지륜 탄 신선이 경포로 내려간다. 우계지륜 탄 신선 나 정철이 내려간다. 그러니까 이거야. 정철은 자기 자신을 신선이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타는 수레는 신선이 타는 수레야. 내가 술 취하면 취한 신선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지. 경포로 내려가니 석양, 척죽, 철쭉꽃, 계절적 배경이 드러납니다. 옆에다가 늦봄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아까 경포호 아까 얘기했죠. 바람 한 점 불러서 뺀질뺀질 할 것 같다고. 십리빙환을, 십리나 펼쳐져 있는 빙환, 얼음을 다리고 다시 다려서 반질반질해. 정말 바람 한 점 불지 않아서 정말 고요해. 거울 같아. 경포호의 장관, 원경모사, 묘사, 멀리서 바라봤습니다. 경포호는 얼음과 같아요. 잔잔한 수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밑으로 내려오죠. 장송, 큰 소나무, 울창한 속에 실컷 펼쳐져 있으니 뭐가? 경포호가.
경포 호수가. 물결도 잔잔하구나. 말이 또 빠져있네요. 물결이 잔잔하구나. 너무 깨끗해서 모래알 해리로다. 모래알 하나하나 셀 수 있을 것 같구나. 다음 페이지. 고주, 외로운 배, 배 한 척. 해람, 닻을 풀어서 띄워서 정자 위에 올라갔더니 강문교 너머 있는 그 곁에 대양, 바다가 거기로구나. 경포호 섬 같은 거 하나 있고 여기에 정자 있고 정자 위에 올라가서 요렇게 강문교 다리 하나를 건너서 봤더니 여기에 대양 바다가 보이더라. 동해? 동해겠지. 서해는 아닐 거잖아요. 고주해람 한 척의 배를 띄워서 대양 동해를 바라봅니다. 하, 이날 날씨도 좋고 주변 조용하고 엄청 쩔었나 봐. 조용하구나 이 기상. 경포대, 경포대의 이 기상. 활원하다. 끝없이 넓게 펼쳐져 있구나. 저 경계. 동해 바다의 경계. 이 도곤 이것보다 말이 빠져 있어. 이것보다 더 좋은 경치를 가진데 갖춘 곳이 또 어디에 있단 말인가. 내가 봤었을 땐 이 세상에서 경포 이 근처의 경치가 진짜 최고야. 그러니까 경포하면 경치 이야기 해야지 홍장고사 그딴 거 얘기하지 마! 이거네요. 이제 와서 생각해봤더니 홍장고사를 헌사타, 야단스럽다고 할만하구나. 그럼 옆에다가 이렇게 써놔야 되겠네요. 경포의 경치하고 홍장고사하고 경포를 대표하는 건 누굽니까? 무조건 이거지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경포는 조용하고 정밀하고 동해는 아득하고 광활하고 아름다운 경치를 갖춘 곳 세상에 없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밑에 잠깐 내려와 볼까요? 오른쪽. 이 시는 시선의 이동에 의해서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냥 앉아서 이렇게 눈 돌리면 되는 거지. 먼 산 청운사 낡은 기와집, 산은 자하산, 봄눈 녹으면 느릅나무 속잎 피어나는 열두 굽이를 청노루 맑은 논에 도는 구름. 어디선가 이렇게 서서 경치를 보는데 저기 자하산에 청운사 절이 하나 이렇게 보이고 굽이굽이 냇물이 이어지고 여기에서 사슴 한 마리 보이고 멀리서 바라봅니다. 원경. 노루 눈에서 구름이 도는 걸 보려면 가까운 데 봐야 되는 거지. 근경. 요렇게 시선이 이동하고다, 이동한다. 요렇게 이야기해보면 되겠네요. 정지.